사랑을 먹고 사는 자들. 시온산 박희엽. 사랑이 없이는 웃음도 눈물도 기쁨도 말라버리는 연약한 그릇들이다. 아무리 강한 척 굳센 얼굴로 살아도 곤고한 바람 앞에는 모든 자들이 눈물을 삼키게 된단다. 사랑이 굳어져 반석처럼 요동치지 않을 때 비로소 행복은 그 가슴에 뿌리를 내리고 흔들리지 않는 법이다. 그런데 사람은 어김없이 실수를 하고 산다. 때로는 작게, 크게, 길게 형제들의 허물을 용서하지 못한다. 늘 자신의 잣대로 정죄하면서도 그 상처에 고통스러워하는 자들이 바로 사람들이다. 때로는 화를 내고 때로는 웃기도 하며 이것이 인생이다라고 말들은 하지만 외태로 된 마음들은 결코 행복을 노래하지 못한다. 그래서 사람들은 더불어 살아야 행복한 것이다. 그렇게 마음을 열고 사랑을 주고받으면서 함께 웃는 날들이 곧 소망의 계절이며 축복의 길이라는 말이다. 인생은 실수하고 또 실수하며 서로 치고받고 그리고 다시 용서하는 삶의 반복이 곧 인생인 것이다. 하지만 용서 없는 실수는 가시처럼 마음에 남아 끝끝내 비수처럼 가슴을 찌르게 된다. 사람의 삶은 실수의 크고 작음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덮고 어떻게 안아주는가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인생 여정이다. 마음이 여린 사람일수록 화를 내며 허세를 부린다. 그것은 자신의 약함을 감추기 위한 소리 없는 울부짖음일 뿐이다. 그러나 너그러운 자는 남의 실수를 웃음으로 받아들이며 넉넉한 인내로 사랑을 나눈다. 그런 자의 마음엔 천국이 있단다. 그러므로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다. 문제는 실수가 아니라 그 실수를 덮을 수 있는 그릇의 크기이다. 그 그릇이 자라지 않으면, 그 그릇이 커지지 않으면 이 세상은 무정하고 냉정하고 사랑을 잃어버린 바보들의 마을이 된다.
사람의 생명력은 인자한 마음에 뿌리를 내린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인내와 사랑을 마음에 품을 때야 비로소 사람은 어질고 자비로운 존재가 된다는 말이다. 그분으로 인해 우리 마음은 따뜻해지고 그 인자한 사랑 안에서 영원한 집을 향한 힘을 얻게 되는 것이다. 아멘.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할지니라. 아멘. 마태복음 18장 22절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